네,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.
한화.
여보세요? <laughs> 저는 카페에서 일했기 때문에 이렇게 주문한 그 음료 이름을 불러요.
네네네.
아이스 아메리카노 막 하면서 이제 얘기를 해요.
네네.
두 사람밖에 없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, 아이스 아메리카노. 그런데 만약에 뭐 에어팟을 꽂고 이어폰을 꽂고 있거나 뭘 꽂고 있거나 딴짓을 하거나 이러면 야!
아, 귀에 뭘 꽂고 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<laughs> 야! 이럴 수도 없죠. 아니 이게 또 카페에서 목소리 크게 부르면 이것도 창피하잖아요.
어. 네.
다른 분들도 있는데 저는 또 되게 소심해요, 그런 거에.
아, 그런 거 있죠, 그죠?
아이스 아메리카노 불렀는데 안 온다.
음. 네.
그럼 또 불러야 되는 그 자신이 너무 힘드니까 저는 그냥 갖다 드려요.
어. 홀까지 나와서.
그냥 홀까지 나와서 주방에서 나와서 그분 앉아있는 데까지 갖다 드리죠.
아.
진짜 마음속으로는 야, 너, 너 말이야, 너!
저.
아유, 그 음료수 금방 나오는데 거기 가서 앉아있냐. <laughs> 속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한다.
예.
아, 음료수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진짜 일 분 안에 나오는데 거기 가서 앉아있어, 저기 가서 앉아있어, 들은 척도 안 하고. 네, thank you.
<laughs> 아, 받아갈 때는 또 상냥하게.
Enjoy. 받아갈 때 상냥하게.
돈 벌기 어렵네요, 정말.
돈 벌기 힘들다.
아, 그렇습니다.
<laughs>